심리학자가 알려주는 말실수 줄이는 7가지. 첫째, 인격을 무시하는 말로 상대를 감정적으로 만들지 말아라. 자존심을 건드리면 그 관계는 다시 회복되기 어렵다. 둘째, 생각 없이 던진 농담이 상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라. 유머에도 배려가 필요하다. 셋째, 감정이 격할 때는 잠시 말을 멈춰라. 흥분된 상태에서 나오는 말은 대부분 후회로 돌아온다. 넷째, 중요한 대화를 할 때는 상대의 상황과 기분을 고려해라. 상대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던지는 말은 쉽게 오해를 낳는다. 다섯째, 비판은 구체적으로 그리고 행동에만 집중해라. 사람 자체를 비난하는 순간 말실수에 폭탄을 던지게 된다. 여섯째, 지나치게 솔직한 말은 때로 독이 된다. 솔직함과 무례함은 종이 한 장 차이다. 일곱째, 사소한 실수라도 인정하고 빠르게 사과해라. 실수를 인정하는 태도는 신뢰를 쌓는다.